다사다난했던 2021년이 지나고 2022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제20대 대통령 선거를 불과 두 달여 앞둔 가운데 유력 대선 후보들이 새해부터 대형교회를 찾아갔는데요. 해당 교회 목사들은 우회적으로 후보를 축복하는가 하면 차별금지법 반대 의견을 강하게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선거철만 되면 대형교회를 방문하는 풍토가 언제쯤이면 사라질까요? 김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 2022년 새해부터 세습과 재정 문제로 논란을 빚은 명성교회를 찾았습니다. 이날 설교자로 나선 김삼환 원로 목사는 만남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예수님을 믿으면 복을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세습 논란으로 비판을 받은 것이 공연한 고난을 받았다는 듯 수차례 성토해온 김삼환 목사.
잠언 3장 1절. 그래서 잠을 자고 오후 4시간 3시 되어서 일터로 갑니다.
이날 설교에서 매우 의미심장한 발언을 했습니다.
건강한 모든 잠은 수많은 역대 대통령들이 우리 교회 다녀갔었어요. YS 대통령은 저를 보고 목사님 뭐든지 말씀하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내가 뭐라고 말씀드렸다 그랬어요? 장로님, 제가 도와드려야지. 저는 돈 받을 일이 하나도 없는데 저는 저분이 계시는데 내가 도와드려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도 대형교회를 찾아가긴 마찬가지였습니다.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는 노골적으로 보수 개신교의 입장을 주입하며 차별금지법 반대를 부르짖었습니다.
동네 회관으로 옛날에 다수가 역차별을 받는 성평등, 여러분 우리 사회에 심각한 갈등과 혼란을 불어올 수가 있습니다. 이게 잘못하면 제3의 성이나 젠더를 부추기는 그런 인상을 받곤 합니다. 누가 지금까지 그런 사람을 악의적으로 차별한 적이 있습니까? 없어요. 지금은 제가 설교자라서 말할 수 있는 권리가 있잖아요. 건강한 미래사회와 하나님의 창조 질서 보존을 위해서 앞으로도 한교총에 오셔서 약속하신 대로 교계의 목소리 잘 들어주시고 국민 화합을 위해서 애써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선거철만 되면 대형교회를 방문하는 정치인들의 행보에 비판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그런 대선 후보들이 기독교 쪽에 머리를 숙이고 좋은 쪽으로 표를 구걸을 해야 대통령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어떤 잘못된 시그널을 보내는 거고, 다른 한쪽으로는 예수를 믿는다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뭐 정책을 혹은 또 교회 기득권이나 이익을 지켜줘야 된다라고 하는 식의 어떤 이야기잖아요. 설교라고 하는 어떤 종교적인 말을 통해서 협박하는 거지.
안 되겠습니까?
정치 권력과 거리를 두고 개신교의 본질로 돌아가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거기서 하시면
교회개혁 실천연대 방인성 목사는 한국교회가 예언자적 사명을 감당하며 생명, 인권, 평화 문제에 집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노동 현장에서의 그 죽음, 뭐 세월호 문제를 비롯해서 이건 정말 이건 개신교가 앞장서서 해야 된다. 이거는 개신교가 차별금지법을 반대한다는 것은 복음의 원리에도 맞지 않고요. 예수의 가르침에도 맞지 않고 성경의 가르침에 맞지 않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돈과 정치 권력의 힘을 의지하기보다는 진리의 힘과 사랑의 힘, 그리고 예수의 하나님 나라 가치적인 그런 힘을 다시 회복해야겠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성신학자 강호숙 박사는 한국교회가 획일성, 폐쇄성을 극복하고 다양성을 포용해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 또 신자 개개인이 복음의 자존감을 회복하는 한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도 전했습니다.
교회는 열려야 돼, 열려야 돼요, 열려야 돼. 그러니까 교회는 저는 아무리 성경을 읽어봐도요, 성경은 급진적이에요. 그 시대에 예수님도 그렇고 예수님이 막 그 시대에 막 천시 여기는 여성을 만나서 치유해주고 막 그 죄인들을 만나서 오죽하면 예수님이 죄인의 친구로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대의 모든 질서를 다 깬 거예요. 어떻게. 너무 우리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너무 목사의 하나님에 너무 눌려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은 각자가 각자가 경험한 하나님을 찾는 것을 기뻐하시지 목사가 경험한 하나님을 자기가 답습하는 걸 기뻐하시지 않거든요. 각자가 그 하나님을 믿고 그 경험한 하나님 속에서 좀 당당하게 그리고 자신감을 갖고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
평화나무 뉴스 김준수입니다.